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이번에 상하부 점검을 하게 될 차량은 그랜져IG 디젤 차량입니다. 상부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부 점검 앞에서는 엔진의 rocker arm, 헤드, 블럭 이쪽에서 각 기밀간 가스켓에 엔진오일이 새는 부분이 보이지 않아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냉각수의 양도 적당하고 색도 양호합니다. 워셔액도 충분히 차있는 게 보이겠고요. 다음은 엔진오일 게이지로 엔진오일의 상태와 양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의 양과 또 색도 양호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터보 라인에서 오일의 누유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과급기 라인, 터보 밸브 라인도 깨끗하며 그 외에 여타 각 배선 라인들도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에어컨 고압호스와 저압호스에서도 냉매 누출이 없는 것으로 보아 상부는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랜져IG 디젤 차량 하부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에서 보이는 것처럼 상부에서 봤던 것과 동일하게 rocker arm 커버, 헤드, front case, 그리고 블럭과 oil pan 등 각 기밀을 유지해주는 가스켓 라인에서 엔진오일이 새는 것으로 보이지 않아 양호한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미션과 이어지는 크랭크 retainer 쪽에서도 엔진오일이나 냉각수 누수가 없는 것으로 보아 양호한 것으로 판명됩니다. 아울러 등속 조인트의 고무부트 역시 잘 보존되어 있고 tie rod ball joint와 제동력을 담당하는 캘리퍼의 브레이크 호스 역시 부풀어 오지 않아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타이어의 tread mark가 잘 새겨져 있으므로 아직 교환 주기까지는 더 시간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마찬가지로 조수석에 있는 등속 조인트, tie rod ball joint, 아울러 브레이크 호스 역시도 부풀어 오지 않고 잘 양호한 상태입니다. 타이어의 tread 역시도 잘 박혀있는 상태고요. 하부 쪽 앞쪽에서 보면 곳곳에 undercoating과 물결 sealing이 서로 간의 기밀을 잘 유지하고 있고 간격 또한 일정하여 부식이나 녹 자체가 보이지 않고 앞쪽은 양호하다 보이겠습니다. 뒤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소음기 역시 부식이 되지 않아 소음 배출이 잘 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며, 뒤에 트렁크 라인 쪽에 있는 실링 역시도 잘 유지가 돼 있어서 기미를 잘 막아주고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또한 뒷바퀴 쪽에도 캘리퍼의 브레이크 호스 라인도 부풀어 오지 않아 잘 양호한 상태로 보이며, 쇼바 쪽에서도 오일이 유출되는 것으로 보이지 않아 쇼바도 안정적인 상태라는 게 보입니다. 조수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상하부 쪽 녹과 부식이 없으며 엔진 오일 및 미션 미세누유 등 냉각수 라인도 흐르지 않아 하부 점검은 양호하다고 판명됩니다. 이상으로 그랜저 디젤 차량 하부 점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지금부터 그랜져IG 디젤 차량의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기본 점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핸들 유격을 점검하겠습니다. 핸들의 소음이나 다른 유격이 없어 양호하다 판단됩니다. 다음은 미션의 지연 및 충격 등을 확인하겠습니다. 전진과 후진 시 미션의 지연 또한 양호하였으며 충격 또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스톨 테스트를 점검하겠습니다. 다시요. 다음은 스톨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톨 테스트 결과도 적정 RPM 구간으로 이루는 걸 보아 양호하다 판단됩니다. 이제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테스트의 첫 구간은 직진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는 가속성과 각 구간 RPM 시 변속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속성과 RPM 구간을 양호했으며 다음에 이어지는 방지턱에서는 현가장치의 충격 완화 등등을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승차감이 매우 편안한 것으로 현가장치 또한 양호하다 느껴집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두 번째 구간에서는 차량의 제동성, 그리고 제동의 시간, 공주거리 등을 확인하겠습니다.
예, 브레이크를 밟는 즉시 제동력이 생기며 차량의 밀림 역시 크게 없어 제동력 또한 양호하다 느껴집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코너 구간에서는 핸들의 조향성 및 응답성, 그 다음에 차량의 쏠림이 있는지 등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 차량 그랜져IG는 공회전 상태의 핸들 유격과 미션 지연 및 충격, 스톨 테스트가 양호했으며 주행 시 느껴지는 엔진 소음과 가속성, 현가장치의 충격 완화, 제동력, 그리고 핸들 조정성 및 응답성이 매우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이상으로 성능평가사 신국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